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문재인이 지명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IMF 간부 출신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IMF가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시켜가지고 많은 기업과 가계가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살했던 IMF 시대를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이창용 총재를 누가 도대체 한국은행 총재에 세웠는가, 이거를 제가 찾아봤더니 이 IMF 간부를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명할 때 윤석열 당선인 측과 갈등이 빚어졌는데요. 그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 대통령 한은 총재 이창용 지명 의견 수렴했다. 네, 한쪽에서는 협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세계일보 기사고요. 2022년 3월 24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 당시에 인사 놓고 충돌이 있다. 네, 그래서 청와대는 한은 총재 직위 공백 최소화, 윤 측은 감사위원 1명 임명 의도, 네, 정권 이양기에 국정 난맥이 우려된다 해가지고 이 갈등이 빚어진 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있고 또 이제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네, 이창용 한은 총재 지명 놓고 문윤 갈등 다시 노출해서 문 대통령이 신임 한은 총재 지명 당선인 의견 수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당선인 측에서는 협의 없었다, 절차의 문제를 삼으며 갈등이 다시 노출되고 있다. 네, 터닝포인트 기대했으나 인사 난제 여전, 회동 여전히 안개 속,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퇴임 전에 이 한국은행 총재로 이창용 IMF 간부를 지명을 했고, 이걸 가지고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과 이 청와대 측과 갈등이 있었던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데일리 기사입니다. 2023년 1월 16일 기사고요.
네, 2023년, 네, 2023 3월 23일 기사입니다. 3월 23일, 네, 기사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예, 뉴시스에서도 보면은 신임 한은 총재의 이창용 지명, 청와대는 윤 당선인 측 의견 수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윤 당선인 측에서는 즉각 반발, 어떤 협의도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국제통화기금, 네, 아시아태평양 국장 출신이죠. 네, IMF 출신이에요. 네, 그리고 네, 새 한은 총재의 IMF, 이창용 IMF 국장 지명, 청와대 윤 당선인 입장이 반영됐다. 인수위는 협의 없다. 부인을 하고 있는 기사가 여기도 보면 비나에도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이 서울신문, 네, 이 기사도 보면은 청와대 장제원이 이창용이라고 해서 지명했다. 윤 측은 발표 10분 전 전화 왔다. 이렇게 갈등, 진실공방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임명할 당시부터 이 목소리가 있었던 거예요, 이게. 네, 문 한은 총재 이창용 지명, 윤 측과 사전협의, 감정 싸움이 있었던 이러한 부분이 채널A에 보도가 된 바 있고요. 국민일보에서도 문 대통령 차기 한은 총재 후보로 이창용을 지명했다. 이러한 기사가 나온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자행을 했는데 이게 좀 굉장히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죠. 물가가 2% 3% 올라갈 때는 그냥 일시적인 거다. 또 3% 4%대로 올라가니까 그냥 평균적인 부분으로 대응하겠다. 이러면서 7.9%가 되니까 그때 대응을 시작해가지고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많은 국가들의 인플레이션을 수출하고 많은 국가들의 경기 침체를 수출한다라는 비난을 받았는데요. 근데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그 나라의 기업과 가계를 배려하면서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한국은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지금 많은 부동산 시장, 또 가전제품, 기업, 가게, 인테리어 업체, 건설사에 큰 상처를 입히고 있습니다. 마치 IMF 때를 방불케 하고 있거든요. 이 모든 것이 이 이창용이라는 IMF 간부 출신이 이걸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너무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자국의 사정을 고려하는데 마치 이 이창용이 왜 이렇게 할까? 저는 몰랐어요. 이 IMF 출신인지 몰랐는데 왜 IMF처럼 저렇게 마치 점령자처럼 저렇게 행동을 할까? 자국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까? 중국도 이 동북아에서 중국도 금리를 내리고 내리고 동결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데 완전히 이창용은 미국과 거의 그냥 앵무새처럼 따라하고 말도 그렇게 정책을 펴는 걸 보면서 정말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지금 지명을 할 때부터 문재인이 지명했다라는 부분, 청와대 윤석열 당선인 측하고 갈등이 있었던 부분들, 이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도 보면은 윤석열 정부 쪽하고 엇박자가 나요. 예, 그래서 금융감독원이나 금융위원회에서는 금리를 내려라, 금리를 내려라, 시중은행들, 서민을 생각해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한국은행 총재는 계속 지금 찬물을 끼얹으면서 금리를 올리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누구도 건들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 지금 우리 국민들의 진짜 힘이 필요하다. 이창용을 해임하라라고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